난초란자를 쓰면 삼십사, 이 파멸격이라고 해가지고 인생이 꼬여버려요. 뭐 바다의 자가 불용문자요, 난초란자가 불용문자요, 이것을 떠나서 삼십사 획이 파멸격의 소리가 들어가면 재산도 흩어지고 부부간의 인연도 깨지고 자식과의 인연도 깨지고 헤어지고, 이게 이산격이야. 모든 게 흩어져 버려요. 그래서 이름을 이렇게 쓰면 안 돼요. 지금 요 이름을 안 좋다고 해서 개명하러 오셨는데, 어떻게 해서 여기 또 개명하러 오신, 누가 소개를 하셨어요?
수연이가 소개하는 거잖아.
그러니까 모든 게 다 되게 많이 좋아진 거예요. 그 전에는 그런 일이 하나도 없다가 이름을 바꾸고 나서는 이제 막 일이 그렇게 많이 좋아지기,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.
음, 재물도 좋아지고 부부지간도 좋아지고,
음, 부부지간도 좋아지고 자식도 떨어져 있다가 같이 품게 되고 또 그런 것도 음, 그런 것도 많이 좋아지고 또 사업도 하게 되고
어, 자녀 관계도 좋아지고, 어, 사업도 하게 되고 돈 많이 버시고, 그리고 집도 사시고.
음, 그렇죠. 그런 게 많이 이제 다 좋아졌어요.
그 사 년 동안의 변화로서는 엄청난 변화예요.
네, 그렇죠. 제가 그런 재물을 그렇게 받을 수 없잖아요.
음.
네, 만약 월급을 다니고 그랬다 하면 음, 그런 것도 뭐 평생 받을 오늘 그 바뀌기 시작하면서 막 되게 많이 변화가 많이 일어나요.
제가 여기서 그런, 어, 애들 많이 증언을 제가 들어요.
음,
어떤 분은 자녀 이름을 바꿔줬더니 자녀가 막 이렇게 변화하고 마법같이 변화더래.
음, 네, 많이 변화가 된 것 같아요.
인생 역전이 일어났어요 하는 분들. 잘 오셨어요. 동생분 오늘 잘 데리고 오셨어요.
그래서 동생도 빨리 이제 변화를 하고 싶은 마음에 데리고 온 거예요.
그래요. 잘 오셨어요.
운명을 음, 바꾸고 싶어서 선생님 많이 좋은 걸로 해주세요, 저처럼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제가 정성 들여 이름을 작업 이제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, 저희 동생 좀 잘 부탁드립니다.
네.